안녕하세요. 오늘은 6월 28일. 몇 요일이지? 6월 28일, 아, 화요일이요. 제가 여기 온 지 한 며칠 됐죠? 얼마 안 됐네요. 12일. 12일. 진짜 얼마 안 됐네. 한 달은 지났다고 생각했어요. 여긴 시계도 없고 몇 시인지도 모르겠고 말 걸어주는 사람도 없고 저밖에 없잖아요. 날짜 같은 거 세는 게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. 기분이요? 기분? 좋아요. 나쁘지 않으면 좋은 거 맞죠? 아니, 나쁜가? 잘 모르겠어요. 좋은 게 뭔지 나쁜 게 뭔지. 자해? 안 해요. 진짜요. 제가 거짓말을 왜 하겠어요? 여기 어차피 CCTV 있어가지고 거짓말도 못하는데. 제가 자해를 했으면 벌써 끌려갔겠죠. 스트레스요? 뭐 딱히 풀려고 뭘 하진 않아요. 여기 밖에 있을 때는 어플 같은 걸로 남자들 만나서 아무하고나 잤거든요. 아주 강압적인? 강압적인? 가학적인? 뭐 그런 섹스를 했어요. 제가 요구했거든요. 고통을 느끼고 싶었어요. 그래야 구원받는 것 같고 살아있는 것 같고, 그게 아니면 죽어있는지 살아있는 건지 잘 구별이 안 가거든요. 그리고 동시에 걔네들이 날 죽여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일말의 희망도 있었어요. 결국 그러지 못했지만. 근데 여기는 그래줄 사람도 없고 내가 그럴 수도 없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요. 가만히.
뭐 먹고 싶은 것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고 딱히 나가고 싶지도 않고 막 그렇게 죽고 싶지도 않아요. 살고 싶지도 않지만. 어, 전 살아있는 걸까요? 사실 죽는 게 의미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이미 내가 죽어있는 것 같거든요. 영혼이 소멸하고 피부고 근육이고 내장이고 다 썩어버렸는데 뼈만 남은 육신을 굳이 또 죽일 필요가 있을까요? 숨만 쉰다고 그걸 생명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제가 삶을 영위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? 선생님, 저 살아있는 거 맞아요?